사실 공무원들이 또 이제 궁금한 게 보고서를 작성하는 그 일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.
음.
또 이제 사실 직장도 마찬가지지만 공무원들도 굉장히 그 보고서를 잘 작성하는 그 직원이 있을 테고 정말 못 작성하는 직원이 있을 것 같은데 그 보고서를 잘 작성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?
네. 잘 아시면 보고서의 그 주된 목적은 보고서 작성한 사람하고 보고를 받거나 그 보고서를 읽은 사람의 의사소통이거든요.
예, 예. 예,
그리고 또 특히 공직 같은 건 정책 결정을 할 수 있는 판단의 자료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보고서가 중요하고요. 그래서 보고서의 두 개 측은 이제 그 형식하고 그 내용이 이루어지잖아요.
예, 예, 그렇죠.
그 내용적인 측면에서 풍부한 자료를 갖고, 그럼 어떻게 그 내용을 채우느냐? 처해진 환경, 주변 환경을 잘 알아야겠죠.
음.
예를 들어서 뭐 유럽의 경제 위기가 좀 있어서 외부적인 요인이 안 좋다.
예, 예, 예,
그런 환경이라든가, 행정기관 같으면은 그래서 경기가 침체돼서 세금이 좀 덜 걷힌다.
음.
그런 외부적인 환경 속에서 우리가 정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것이 필요한가 잘 판단을 해야 되고요.
예, 예.
두 번째로는 이제 그런 내용을 잘 담겠지만은 또 보고 받는 사람이 봤을 때 한눈에 보고 알아볼 수 있도록 아주 쉽게 그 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.
그렇죠. 음.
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런 보고서 작성 기법도 중요하지만은 자기가 하는 업무에 대해서 이 콘텐츠, 업무 내용에 대해 통찰력이 있어야 됩니다.
예. 음.
아주 깊이 있는 통찰력과 이해력이 있어가지고 그걸 통해서 충분한 그 콘텐츠를 보고서에 담은 것이 중요하죠.
아,
저는 그거에 더 후자에 더 방점을 찍고 싶습니다.
아, 예, 예.
전자는 필요 조건이고 후자는 충분 조건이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그러면은 하나의 보고서를 만들기 위해서 어, 얼마나 그 공부를 하고 좀 그 학습을 해야 될까요? 그런 통찰력을 갖기 위해서.
기본적으로 이제 평소에 독서도 많이 하고 사고도 하고 자기 업무와 관련성에 대해서 평소에 노력이 필요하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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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또 사안에 따라서 경중한 것, 이 보고서 급한 보고서다. 그러면 시간적인 제약 속에서 자기 준비된 걸로 할 수밖에 없잖아요.
예, 예.
시간이 충분할 때는 그 충분한 자료를 더 가지고 분석을 해가지고 더 체계적으로 할 수 있다. 그 시간적인 변수와 관계 속에서 하는데 통상적으로 보면은 한 공직에서는 한 일주일 안에 어떤 경우는 막 한 이틀에 만들어야 할 것도 있고요.
아, 일주일 안에. 예. 아,
어떤 또 프로젝트는 한 이, 삼 개월 충분히 주면서 계속 숙성시켜 나가면서 하는 방법이 있겠죠.
예, 예. 음. 아, 그렇군요.
예.